우리 엄마가 잠 받아서 못 본다. 우리 오늘은 일차 함수의 활용이에요. 그 연립방정식의 활용이랑 이런 것들보다 좀 더 괜찮을 거야. 너희들이 함수를 잘 이해했으면. 몇 쪽이냐면
백육십일 페이지.
백육십일 쪽. 고마워. 일차 함수의 활용은 얘들아 문제를 풀면서 같이 볼 건데 x와 y의 관계를 파악하는 문제들이에요. 그래서 어떤 걸 x로 설정하고 어떤 걸 y로 설정하느냐에 따라서 그 관계가 설정이 됩니다. 됐어? 네. 우리는 문제로 바로 갈 거야. 차근차근 설명을 해볼게요. 우리 지금 어디 펴시냐면요. 백육십삼 페이지 같이 펴시면 돼요. 수업 들을 때는 그 에이포 용지에 먼저 필기하면 돼, 주호야. 알겠지? 응. 한번 해보자. 왜? 좋아? 뭐가 좋아?
헷갈려.
어?
잠시. 이거는
자, 공기 중에서 얘들아 소리의 속력이 기온이 영 도일 때 초속이 삼백삼십일 미터래. 그러니까 이렇게 두 가지가 나온 거야. 기온이랑 속력. 그때 처음에 얘가 영 도씨일 때 얘가 초속이 초속이라고 하면 이제 삼백삼십일 미터 per sec 요렇게 되는 거잖아. 주호야, 이거 거속지는 알아요?
네.
음. 그럼 그냥 해볼게. 기온이 십 도씨 오를 때마다 초속 육 미터씩 빨라진대. 얘들아, 여기서 선후 관계가 중요해. X가 Y를 선택하는 거야. 그치? 그러면은 뭐뭐에 따라서 뭐뭐가 달라진다라고 했을 때 앞에 오는 게 X야. 이해돼? 그러면 여기서 기온이랑 속력 중에서 봐봐. 기온이 십 도씨 올라감에 따라서 속력이 증가한대요. 그러면 누가 X고 누가 Y일까? 뭐에 따라 뭐가 변해. 그때 X에 따라 Y 값이 달라지는 거잖아.
속력이 X,
속력이 X야? 속력이 변함에 따라서 기온이 달라져?
<clears throat> 기온이 X.
기온이 X지. 아니, 한번 생각해봐. 속력이 막 변한다고 해서 기온이 달라져? 내가 빨리 달리면 밖에가 추워지나? 이해돼? 그러니까 기온이 달라지면 속력이 달라지는 거야. 그러면은 얘가 X고 얘가 Y가 된다라는 거죠. 봐봐 얘들아. 어, 기온이 십 도씨 얘가 오를 때마다 초속 육 미터 per sec씩 빨라진다 이런 얘기예요. 그러면 얘들아 일 도씨가 올라가면 몇 미터가 더 빨라질까요?
십 도씨마다 육 미터야? 그러면 일 도씨에는 얼마일까?
영 점
영 점 육 미터 per sec지. <clears throat> 괜찮을까요? 그럼 얘들아, 내가 여기를 X도만큼이 올랐다라고 칩시다. 그러면 여기는 뭐가 될까?
영 점 육.
네, 맞아. 영 점 영 점 육 엑스 미터 per sec씩 요렇게 올라가겠지. 이해돼? 근데 우리가 영 도에서 출발을 한 거야, 얘들아. 그때 삼백삼십일 미터였대요. 그러면 내가 기온을, 아니 다시 속력을 y라고 설정을 하고 기온을 x라고 설정을 했으니까 요 y라는 친구는 영 도에서, 아니, 영, 그 삼백삼십일 미터 per sec에서 출발을 하는 거야. 에다가 영 점 육 엑스 요렇게 증가를 하는 거죠. x에다가 영을 넣었을 때 y가 삼백삼십일이어야 되는 거니까 내가 식을 요렇게 쓸 수 있다고. 할 수 있겠어? 네. 그러면 x와 y 사이의 관계식이 지금 이렇게 되고요. 문제에서 뭘 물어봤냐면 기온이 십오 도일 때 소리의 속력을 구하자라고 얘기를 했어. 그러면 얘들아, 영 도에서 십오 도만큼 올랐으니까 요 x 자리에는 십오가 들어가는 거예요. 그러면 자, 그때 속력은 삼백삼십일에다가 영 점 육 곱하기 십오 요렇게 들어가면 되겠지. 얘가 얼마야, 얘들아? 계산해보면 사죠? 아, 사가 아니고 구, 구. 미안. 그러면 얘가 삼백사십이 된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어요. 삼백사십 미터 per sec. 자, 그리고 삼 번인데 이때는 소리의 속력이 초속이 삼백사십구 미터 per sec래. 그러면 봐봐. 어, y가 삼백사십구인 거야. 이때 삼백삼십일 더하기 영 점 육 엑스 요런 게 성립한다라는 거지. 요런 관계식이. 그러면 내가 얘를 이쪽으로 넘기면 여기 왼쪽에 뭐가 남아? 십팔이 남죠? 여기가 십분의 육 엑스, 즉 오분의 삼 엑스. 그러면 x는 십팔에다가 삼분의 오를 곱하게 되는 거니까 삼십 이렇게 되겠지. 기온이 삼십 도가 올랐다라는 얘기예요. 할 수 있겠어요? 네. 자, 이번엔 우리가 이 번 한번 가봅시다. 서울에서 부산까지의 거리가 얘들아 사백팔십 킬로미터래. 이게 서울에서 부산까지의 거리예요. 이때 하늘이네 가족이 자동차를 타고 서울에서 출발해 부산을 향해 시속 구십육 킬로미터로 달리고 있대. 그럼 한 시간에 구십육 킬로미터를 간다는 거잖아. 그때 서울에서 출발한 지 X시간 후에 부산까지 남은 거리를 Y 킬로미터라고 한대요. 그러면 얘들아, 출발한 지 X시간 후 남은 키로수가 y 킬로미터다. 이런 식으로 된다라는 거야. 그럼 얘들아 보세요. 시속이 구십육 킬로미터 per hour로 가고 있어요. 그럼 얘가 한 시간에 구십육 킬로미터를 간다라는 얘기야. 맞아? 이게 그냥 속력의 정의잖아. 그러면 여기서 x시간 후에는 얼만큼 갔을까?
구십육.
구십육 엑스 킬로미터만큼 가겠지. 근데 원래 얼만큼? 처음에 사백팔십만큼 있었죠. 그럼 사백팔십만큼에서 얘들아 x시간 후에는 우리가 이만큼을 가니까 여기서 요거를 빼줘야 남은 키로수가 되겠지. 얘가 y. 요런 식으로 x랑 y의 관계식을 작성할 수 있다고. 그치? 이번 문제 보세요. 그러면 부산에 도착하는데 걸리는 시간이래. 얘들아 도착을 했다라는 거는 남은 키로, 남은 키로가 몇 킬로였다라는 거야? 남은 거리가 얼마예요? 내가 도착을 딱 했어, 부산에. 나와 부산까지의 거리는 얼마야? 영이지. 다시 얘들아, 내가 부산에 도착했어? 그러면 나랑 부산까지의 거리는 영인 거야.
영.
그래서 y 자리에 내가 영을 집어넣으면 사백팔십 마이너스 구십육 엑스 이렇게 되고 구십육 엑스는 사백팔십이에요. 얘들아 이거 계산할 때는 보세요. 구십육이 지금 십이의 배수잖아. 십이로 나누시면 뭐가 남지? 팔이 남아요. 팔 엑스. 얘는 십이로 나누면 얼마 남아?
사십.
사십. 그러면 여기서 x가 얼마니? 오가 되는 거야. 그럼 우리는 다섯 시간이 걸린다라고 생각할 수 있겠지. 이해돼요? 네. 필기해 보십시오.